인류가 있는 곳에 고난이 있고 고난이 있는 곳에 적십자가 있습니다. 복 중의 복, 김복조 회장님의 구리시 지구협의회 회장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120년 전도 을사년이었습니다. 일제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침탈을 당할 때 고종 황제께서 칙령으로 만든 것이 적십자, 대한적십자사입니다. 정말 나라가 어려울 때, 우리 국민이 도탄에 빠졌을 때 늘 함께해 주신 것이 적십자 정신이고 적십자 회원 여러분들의 헌신적인 봉사였습니다. 1919년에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독립운동 자금을 마련하는 일을 했었고요. 전후 복구 과정에서 정말 나라가 힘들 때 봉사회 회원 여러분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대한민국을 근대사에서 정말 정말 먹기 힘들 상황을 극복해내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.